안녕하세요, 빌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팔호의 팔오오일 아슬란 모델입니다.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 아주 깔끔하고요. 비가 와서, 비가 왔어서 세차가 안 돼서 그런데요. 네, 어디 타이어도 휠도 아주 멀쩡합니다. 네, 조수석 쪽 보고 계십니다. 이어서 후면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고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고요. 운전석 쪽 확인하고 계십니다. 외관상으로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고요. 이어서 내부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내비게이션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통풍 시트, 이씨유 룸미러, 블랙박스까지. 차량은 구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. 내 외부 사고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었습니다. 이상 빌림이었습니다.